안녕하세요. 드라마를 사랑하는 덕후 드라마 로딩입니다. 여러분, 화려한 날들 36회 보시고 잠 잘 주무셨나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잠을 설쳤습니다. 왜냐고요? 너무 통쾌해서 심장이 벌렁거려서 한 번, 그리고 마지막 예고편 보고 열불이 나서 또 한 번. 와, 진짜 어제 방송은 역대급이었습니다. 시청률 고공행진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 혈관에 고구마를 100개쯤 쑤셔 넣었던 고성희, 드디어 그녀의 손목에 차가운 은팔찌가 채워졌습니다. 이거 놔! 내가 누군 줄 알아! 하고 소리치는데 와, 10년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 기분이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작가님이 누구입니까? 절대 이렇게 쉽게 끝내줄 분이 아니죠? 예고편 보셨죠? 사모님이 심장마비가 오셨대요. 하, 진짜 혈압 오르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 작정하고 길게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줄거리만 읊는 게 아니라 36회에 숨겨진 소름 돋는 디테일 분석부터 고성희의 심장마비 쇼가 불러올 파장, 그리고 새롭게 등판한 조보아의 정체까지. 여기에 저 로딩이의 생각까지 풀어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 하나면 37회 예습은 물론 복습까지 완벽하게 끝납니다. 커피 한 잔 딱 준비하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출발합니다. 먼저 어제 방송된 36회 진짜 명장면이 많았는데요. 저는 이 인물부터 칭찬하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 갓 영나, 박영나. 사실 그동안 영나가 엄마한테 휘둘릴 때마다 좀 답답했잖아요. 너 바보냐 왜 모르냐 싶었는데 어제는 달랐습니다. 영나의 눈빛 변화와 비밀금고신. 지환이 할머니 장례식장에서 교통사고가 아니라 누가 고의로 그런 것 같다는 말을 들었을 때 영나 눈빛 변하는 거 보셨나요? 그때부터 배경음악 싹 바뀌면서 긴장감 고조되는데 와, 연출 미쳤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엄마 방 뒤질 때 손 벌벌 떠는 디테일, 정인선 배우 연기력에 감탄했습니다. 특히 비밀금고 열었을 때 금괴랑 동뭉치는 그렇다 쳐요. 근데 그 구석에 처박혀 있던 폴더폰, 소위 대포폰이죠. 이걸 켜서 문자 내역 확인하는 순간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타겟 처리 실패, 동승자 존의 사망 확인. 이 문자 내용 곱씹을수록 소름 돋지 않습니까? 고성희는 사람을 시켜서 사고를 내고 그 보고를 문자로 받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심지어 그 폰을 안 버리고 금고에 보관했다는 건 일종의 전리품처럼 생각했거나 아니면 나중에 그 하수인, 즉 김 기사를 협박할 용도로 남겨둔 게 아닐까 싶어요. 진짜 악마가 따로 없습니다.
박진석 회장의 침묵, 그 의미는? 영나가 이 모든 증거를 들고 아빠 박진석 회장에게 갔잖아요. 여기서 박 회장의 반응을 우리가 좀 더 깊게 봐야 합니다. 증거를 보고 나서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은 한숨을 쉬면서 눈을 질끈 감았단 말이죠. 저는 이 장면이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하나는 내 아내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순수한 충격. 다른 하나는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체념. 사실 박 회장도 고성희가 그동안 더러운 짓 많이 한 거 어느 정도는 짐작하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사업 파트너로서 아이들 엄마로서 묵인하긴 했지만 살인교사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으니까 이제는 손절해야겠다고 결심한 눈빛이었습니다. 체포 엔딩. 난 엄마 없어요. 경찰들이 닥치고 고성희가 끌려나갈 때 영나를 보며 내가 감히! 하고 소리쳤죠. 그때 영나가 아주 차갑고 건조하게 난 엄마 없어요 라고 말하고 돌아섭니다. 이 대사 36회의 베스트 대사였습니다. 단순히 엄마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당신 같은 괴물 밑에서 자란 나 자신도 끔찍하다는 자기 혐오와 연민이 섞인 복합적인 대사였어요. 이 장면 하나로 영나는 그동안의 철부지 딸 이미지를 벗고 드라마의 핵심 키를 쥔 인물로 완전히 거듭났습니다. 자, 고성희 체포도 중요하지만 36회에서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영나가 금고에서 발견한 서류 기억나시죠? 그 서류 내용 여러분 자세히 보셨나요? 제가 일시정지해놓고 뚫어지게 봤는데요. 한유, 는지은호, 박우진과 이란쌍 쌍둥이. 와, 작가님 진짜 맵다 매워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이 설정이 왜 소름 돋냐면요. 고성희는 은호가 자기 친딸인 걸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서류에 보육원 기록 뒷조사 내역이 있었던 걸 보면 알고 있었을 확률이 99%입니다. 자기가 젊은 시절 버렸던 딸을 찾아냈는데 그 딸을 찾은 이유가 뭐다? 모성애 때문이 아니라 아들 우진이한테 간을 이식해줄 도구로 찾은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친딸인 걸 알면서도 은호한테 접근해서 우진이 좀 도와줘라. 친구니까 검사 한번 받아봐라 하면서 가스라이팅 했던 거예요. 자기 아들은 금조옥엽 살리려고 버린 딸 배갈라서 간을 떼어낸다? 이건 막장 드라마 역사상 손에 꼽힐 만한 악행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비극보다 더해요. 지금 우진이는 수술 잘 끝나고 회복 중이잖아요.
옆 침대에 누워있는 은호가 자기 쌍둥이 여동생인 줄 꿈에도 모르고 그냥 고마운 친구라고만 생각하고 있을 텐데 나중에 이 사실 알게 되면 우진이 멘탈이 남아나겠습니까? 저는 우진이가 깨어나서 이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이 고성희가 법적 처벌받는 것보다 더 큰 형벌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아들이 자기를 경멸하게 되는 그 순간 말이죠. 자, 이제 대망의 37회 예고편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재미로 같이 상상해봐요. 첫 번째, 고성희의 심장마비는 100% 연기다. 예고편에서 사모님 심장마비래 하고 난리 났죠. 여러분, 재벌 드라마 국룰 아시잖아요. 검찰 조사 받기 전에 휠체어 타고 마스크 쓰고 등장하는 거. 고성희는 지금 유치장에 갇혀있는 게 죽기보다 싫을 겁니다. 그래서 변호사 코치 받아서 쇼를 하는 거죠. 아마 병원에 실려가서 산소호흡기 꽂고 누워있겠지만 의사 없을 때 벌떡 일어나서 야, 변호사 오라고 해! 하고 소리칠 게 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 하나 던져봅니다. 꾀병인 줄 알았는데 진짜 병이 발견된다면? 검사 결과 스트레스로 인해 진짜 심장에 무리가 왔거나 아니면 우진이처럼 간이나 다른 장기에 심각한 문제가 발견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살려면 이식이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근데 가족들 아무도 안 도와준다면, 이런 인과응보 결말 꽤 짜릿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 조보아는 단순한 전 여친이 아니다. 갑자기 툭 튀어나온 조보아, 타이밍이 너무 절묘합니다. 고성희가 무너지자마자 마치 빈자리를 채우러 온 것처럼 등장했죠. 지혁 씨랑 같이 하늘건설 틔우고 싶어요. 이 대사 단순한 프로포즈 아닙니다. 이건 인수 합병 제안이에요. 제 뇌피셜로는 조보아는 고성희가 감옥 가기 전에 심어둔 히든 카드거나 아니면 고성희의 약점을 쥐고 흔들려는 제3의 세력일 수 있습니다. 지혁이가 지금 멘탈이 나가 있잖아요. 엄마는 돌아가시고 집안은 풍비박산 나고 이 틈을 타서 조보아가 지혁이를 위로하는 척하면서 회사 기밀을 빼가거나 은호와의 사이를 이간질할 가능성이 큽니다. 은호는 지금 수술 직후라 힘도 없는데 저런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하면 아유, 우리 은호 또 고생길 열렸네요. 세 번째, 지환이의 흑화, 그리고 영나와의 이별. 가장 가슴 아픈 커플 지환이랑 영나 이야기 좀 해볼게요. 지금 지환이는 어머니, 할머니로 위장된 어머니 장례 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범인이 영란의 엄마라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나가 아무리 사과하고 자기가 신고했다고 해도 우리 엄마 죽인 원수의 딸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37회에서 영란은 죄책감 때문에 지환이 몰래 떠나려고 할 것 같아요. 편지 한 장 달랑 남겨두고 오빠 미안해 행복해 이러면서.
그리고 지환이는 처음엔 분노하다가 나중에 영나가 자기 엄마 신고하느라 얼마나 힘들었을지 깨닫고 터미널이나 공항으로 잡으러 가는, 비 오는 날 서로 울면서 껴안는 그런 씬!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쯤에 나오지 않을까 강력하게 예상해 봅니다. 자, 잠깐 댓글 반응 좀 살펴볼까요? 제가 커뮤니티 좀 돌아다녀 봤는데요. 고성희 심장마비, 염라대왕도 반품할 듯, <laughs> 크크, 은호랑 우진이 쌍둥이면 둘이 예전에 썸 탈 뻔한 건 어떡함, 족보 꼬였네. 박진석 회장이 제일 나쁜, 방관자가 더 무서운 법. 와, 다들 저랑 비슷한 생각하고 계시네요. 특히 우진이의 선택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데요. 많은 분들이 우진이가 깨어나면 엄마, 고성희 편을 들지 은호 편을 들지 궁금해하십니다. 제 최종 뇌피셜 예측은 이렇습니다. 우진이는 깨어난 직후엔 혼란스러워하다가 은호가 자기 친동생인 줄 아는 순간 완벽하게 흑화해서 엄마를 칠 겁니다. 어머니가 저를 살린 게 아니라 저를 괴물로 만드셨어요. 이런 명대사 날리면서 엄마가 숨겨둔 비자금 장부를 검찰에 넘기는 내부 고발자가 될 것 같아요. 그게 우진이 캐릭터가 보여준 순수함이 정의로 바뀌는 가장 멋진 서사거든요. 그리고 지혁이와 은호. 조보아가 훼방을 녹였지만 오히려 이게 기폭제가 돼서 지혁이가 은호에 대한 마음을 더 확실하게 깨닫는 계기가 될 겁니다. 난 너 아니면 안 돼. 병실에 누워있는 은호 손을 잡고 지혁이가 프로포즈하는 장면! 37회 엔딩이나 38회 초반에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36회 뜯어보고 37회 성상의 나래를 펼쳐봤는데 어떠셨나요? 고성희의 심장마비 쇼가 과연 통할지, 우진이가 출생의 비밀을 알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조보아가 어떤 태풍을 몰고 올지, 화려한 날, 이제 진짜 클라이막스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저는 37회 방송 끝나자마자 여러분의 답답한 속을 뻥 뚫어드릴 사이다 리뷰와 새로운 뇌피셜을 들고 총알같이 달려오겠습니다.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하트 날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도 화려한 날과 함께 화려하게 보내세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사랑하는 덕후 드라마로딩이었습니다. 안녕!